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 이백사십사 페이지 민수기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자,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너희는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일곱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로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숫송아지에는 십분의 삼이요 숫양에게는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리되.
그달의 번제와 그 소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그 규례를 따라 향기로운 냄새로 화제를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아멘. 어, 이십구 장 말씀은 일곱 번째 달 정기 제사 때의 제물에 관한 규례를 기록하고 있어요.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나팔절에 관한 규례이죠. 그리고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속죄일에 관한 규례고요. 십이 절부터 삼십팔 절은 초막절에 관한 규례예요. 나팔절은 이스라엘 종교력으로는 칠월 일일에 지키는 절기로, 이날에는 숫양의 뿔로 만든 뿔나팔을 불었기 때문에 나팔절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민간력으로 보면 이날이 유대인들에게는 일월 일일에 해당돼요. 그래서 나팔절을 신년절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그리고 속죄일은 일 년에 한 번 칠월 십일에 지키는 절기예요. 이때는 대제사장이 속죄의 피를 들고 지성소에 들어가서 온 백성의 개인적인 또 민족적인 죄를 속죄하는 날이에요. 그리고 초막절은 히브리인들이 지키던 여러 절기 가운데 가장 큰 규모의 번제를 드리는 절기예요. 또한 이스라엘의 가장 큰 기쁨의 절기이기도 하죠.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집을 떠나 초막을 짓고 생활해요. 그래서 요즘도 이스라엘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반드시 밑에 층에 그 베란다가 하늘로 트여 있어야 돼요. 왜 그럴까요? 이 초막절에 초막을 거기다 지어, 지어놔야 되니까. 그래서 계단식으로 아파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죠. 세워, 세워져 있어요. 안 그러면 광야로 나가가지고 초막을 만들어서 지켜야 돼요.
그리고 왜 그렇게 초막을 짓고 생활을 하냐면, 어, 레위기 이십삼 장에 따르면 이스라엘의 출애굽 이후 광야길을 지나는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해 주셨다는 것을 기념하기 위한 그런 행사로 초막을 짓고 거기서 거주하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런데 이 초막절이라는 이름 외에도 또 수장절이라고 부르죠. 일 년 농사 지은 모든 것을 추수하고 저장한 후에 이와 같은 축제를 열어서 하나님께 감사했기 때문에 수장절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이 수장절이 끝나면 그 다음에 뭐가 있겠어요? 하나님의 이 축복이 내려옵니다. 그게 뭐예요? 이른비예요, 이른비. 예. 요즘도 이스라엘에서 공부하다가 이 초막절 다음에 있는 이른비가 내릴 때면 학생들이 수업을 하다 말고 전부 다 나가가지고 그 비를 흠뻑 맞는데요. 예. 왜냐하면 그때부터 이제 농사가 시작이 된 거예요. 밀농사, 보리농사가 보리파종을 해가지고 농사를 시작하는 시점이에요. 그 전까지는, 이른비가 오기 전까지는 어떻게 땅을 파면은 곡괭이가 탕탕 튀어올라요. 하도 땅이 그 굳어져 있어가지고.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비를 주지 않으면 그들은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요. 예. 자, 그러면 오늘 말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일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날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아멘. 성회, 여기서 성회란 말은 거룩한 집회란 뜻이죠. 자, 이 단어는 회막에서 정기적으로 드려지는 상번제나 어, 월삭 등과 같은 일반 제사 이외에 특별한 종교 집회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십구 장에 기록된 이 집회의 특징 중 하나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생계수단을 위한 모든 노동을 일절하지 말라는 거예요. 인간의 노동은 자신의 생명과 직결되어 있죠. 노동을 하지 못하면 먹을 수가, 먹을 게 생산을 못 하잖아요. 어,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때문에 노동을 쉬는 것은 곧 죽는다는 것을 뜻하는 거죠. 인간의 노동에는 인간의 건강, 지식, 경험 등 모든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어요. 예. 그것을 쉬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 것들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에도 아무 쓸모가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죠.
이것을 제대로 아는 성도라면 하나님이 쓸모없다고 하신 것을 가지고 자랑하거나 또 다른 사람들과 경쟁하는 일이 없어야 하는 거죠. 하나님은 인간이, 인간의 건강도 지식도 경험도 다 하나님의 일에는 쓸모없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하나님 일을 하겠다는 성도들이 그런 것들을 가지고 서로 따지고 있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다면 결국 그런 성도들에게는 자기 힘으로 노동을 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보겠다는 의도가 숨겨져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그러죠. 하나님의 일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요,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요. 예, 그건 분명히 맞죠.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은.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섭리대로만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그 사람을 붙들어 가지고 그렇게 하라고 시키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노력으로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자기 힘으로 노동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자기 의도를 가지고서 그걸 갖다가 자기의 힘과 노력으로 그걸 이루겠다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자신의 건강이나 지식을 내세우는 것은 스스로 자신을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는 쓸모없는 인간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건강으로 일한다면, 우리가 모든 걸 건강으로 일한다면, 그러면 병들고 힘없고 나이든 그런 사람들은 아무 쓸모없는 존재가 되어버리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그렇지 않잖아요. 다 귀중한 존재들이에요. 그러면 돈으로 일한다면 가난한 사람들은 아무 쓸모없는 존재가 되는 거죠. 또 지식으로 일한다면 많이 배운 사람은 천국에 가고 어, 배우지 못한 사람은 지옥에 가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지냐면요. 보통 우리 성도들은 교회에는 건강하고 지식 있고 돈 많은 사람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버리지 못해요. 예. 그런 사람이 없어도 교회가 필요하면 하나님께서 교회를 갖다가 계속해서 이루어 나가도록 해주시는데 우리는 그런 생각을 안 해요. 그런 생각을. 여러분, 이것이 바로 회개하지 못하고 자기를 보지 못하고 있는 결과인 거예요. 이번에 노회 갔는데 어느 목사님이 이야기를 해요.
어, 자기는 하나님 앞에 자꾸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막 그 교회에 이제 있던 모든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막 그래 너무 기쁜데, 어, 아이들이 여섯, 여섯 명이나 되니까 그 봉급날이 되면은 사모님 눈치를 본다는 거예요. 어, 그 사모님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한 일, 이 주는 아주 눈치 보면서 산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옆에 있는 목사님이 아, 그것은 믿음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어서. 어. 근데 이제 그러면서 누구 이야기를 하냐면 아브라함 이야기가 나왔어요. 아브라함 이야기가. 여러분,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어, 뭐야, 그 이삭을 갖다 바칠 때, 바칠 때 있죠. 아브라함이 우리가 그 성경을 갖다 막 보면서 이제 목, 그 주석 같은 걸 보면은 아브라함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삭을 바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예. 그런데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 이삭을 바치러 모리아산에 올라갈 때 거기서 어떤 일이 일어날 걸 알고 갔을까요? 모르고 갔을까요? 그러면 왜 거기를 올라가죠? 이삭을 데리고? 예? 예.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십니다. 이삭의 몸으로부터 나오는 씨가 너를 갖다 잇는다는 거예요. 이삭으로부터 나오는 씨가. 하나님이 분명히 약속해 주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몰라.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걸 믿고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거기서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의 세대가 끝나고 이삭의 세대로 넘어가거든요. 예. 여러분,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만을 붙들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 우리 앞에 막 어려운 일이 일어날 수도 있고 그렇지 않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몰라요. 그런데 분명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것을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걸 믿고 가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예. 여러분, 노동을 쉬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야, 노동을 쉬면서 자기에게 있는 것으로는 결코 구원을 얻을 수 없음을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자신을 쓰시기를 기다려야 하는 거죠.
이런 성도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성도예요. 기다릴 줄 아는 성도가. 우리는 내가 뭔가를 갖다 막 해가지고 쿵짝쿵짝 해가지고 뭘 이루, 이루는 거 막 이걸 가지고서 훌륭한 성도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 정말 잘한다. 아니에요. 정말 멋있는 성도는 기다릴 줄 아는 성도예요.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여러분, 그렇게 기다릴 줄 아는 성도가 자기를 죽, 죽이는 성도예요. 자기를 부인하는 성도예요. 예. 자기를 십자가에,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들이에요. 자기에게 쓸모 있는 것이 전혀 없다는 것을 알았기에 일의 결과에 대해서 자기 자랑이 안 나오는 거죠. 이게 누가 했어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죠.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 고백밖에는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경험과 지식과 힘을 앞세울 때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일은 방해받는다는 것을 알아야 해요. 하나님의 일은 우리 모두를 사랑으로 인도하세요. 자기 사랑이 부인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리는 누구를 사랑을 해요? 이웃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 이웃을 사랑함으로써 뭘, 누구 사랑을 드러내요? 하나님 사랑을 드러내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죠. 예. 하나님은 우리 사랑샘교회를 통해서 사랑을 얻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영광을 얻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우리 사랑샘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자기 사랑을 부인하고 이웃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자기 사랑을 포기하지 못하고 있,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할 사랑을 돌려드리지 못하는 거죠. 우리가 무엇을 해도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모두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나에게 사랑이 보인다면 그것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봉사도 하나님이 하신 것이지 내가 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마음속에 칼을 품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예. 그 대표적인 속담이 있잖아요. 사촌이 논을 사면 배가 아프다. 왜 배가 아플까요? 축하해 줘야 되는데 축하해 주면서도 배는 되게 아프죠. 왜 그럴까요? 예. 우리 마음속에 칼을 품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남에게 피해를 주는 인간이에요.
그런 나에게 주님의 모습이 보인다면 그것은 나의 힘이 아닌 것이 분명하죠. 이런 생각이 곧 자기 사랑을 포기하는 증거들이에요. 이런 생각으로 모일 때 교회가 평안하고 가정이 행복한 거죠. 안 그렇습니까? 예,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니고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내 형제를 사랑하고, 어. 그러면 행복해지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칠월의 일곱째 달의 제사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참된 이스라엘의 모습을, 또 다른 모습을 가르치려고 해요. 어떤 모습일까요? 그것은 바로 자기를 죽이는 모습이에요. 그 모습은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으로 모여서 이웃과 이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전달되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기를 죽이는 모습이에요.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이 되기를 원하셨어요. 그리고 이것은 자기 사랑을 포기하고 자기를 죽이는 속죄로부터 시작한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 거죠. 여러분, 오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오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아멘. 여러분, 칠월의 제사는 이 속죄가 중심이에요. 그래서 나팔절 다음에 바로 이어서 뭐가 있어요? 속죄일이 있고, 속죄일에 이어서 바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수장절이 있고 초막절이 있고 그러는 거예요. 그게 그냥 연거푸 이어져 있어요. 연거푸서. 예. 여러분, 속죄란 칠 절 말씀처럼 회개하고 반성하면서 자신의 심령을 괴롭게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자기 자신을 아는 거죠. 여러분, 예레미야서 십칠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사람들은 모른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이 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하다는 것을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마음을 가진 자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 뭐예요? 그게 속죄예요. 예. 여러분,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마음은 바로 우리 인간의 본성이에요. 그게 내 마음이 다 그래요. 내 마음은 안 그렇고 다른 사람들 마음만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 전부 다, 우리 모두의 마음이 그런 마음이에요. 그런 마음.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일곱째 달에 제사 모든 중심을 속죄해 두고 계신 거죠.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간은 어떤 인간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회개하는 자를 원하세요. 회개하는 자를. 자기 죄를 알고 인간의 악함을 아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알 때 우리는 쓸데없는 싸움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회개하는 것임을 안다면 자신의 학력, 자신이 학력이 없고 돈이 없고 그렇다 해도 슬퍼하거나 낙심하며 살지 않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일은 학력이나 돈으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은 회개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나는 죽어야 한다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의 시작이에요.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주님의 일이 되는 것은 주님의 일에 있어서 가장 큰 방해물이 뭘까요? 바로 내 자신이에요. 예. 왜냐하면 우리 속에는 사탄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사탄은 언제나 우리를 이웃사랑이 아니라 자기 사랑으로 나아가도록 부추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기 사랑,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에 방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돋보여야 돼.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많이 해야 돼. 나는 다른 사람들과 경쟁해서 이겨야 돼. 자꾸 이런 생각들을 심어주는 거죠. 우리 교회는 다른 교회보다 더 커야 돼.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어떤 교회일까요? 우리가 성령 충만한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예요. 성령 충만한 교회라는 것은 자기 사랑이 부인되는 교회예요. 그리고 이웃 사랑이 살아나는 교회예요. 이런 교회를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내가 미워하는 사람은 사랑할 수 없죠. 용서가 안 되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자기 사랑으로 가득 차 있기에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사랑할 수 없어요. 자기 사랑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용서가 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미워하는 사람이 용서가 될 때가 있어요. 언제 용서가 됩니까? 성령 충만할 때 용서가 돼요. 아, 여러분 경험해 보세요. 성령 충만할 때 용서가 됩니다. 이건 분명해요. 분명해요. 미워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내 마음이, 내 마음을 열어달라고. 성령 충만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기 사랑이 가득 차서 그걸 용서 못하는 그 마음이, 그런 생각이 사탄의 사고방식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사랑으로 살아가는 우리를 죽이는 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일곱째 달 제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은 자기를 죽이지 못한 데서 불행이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보다는 자기 일을 더 중시하기 때문에 항상 자신이 불쌍하다고 생각을 해요. 문제는 무엇을 해도 자기 사랑을 버리지 못하고 자기를 죽이지 못한 채 살게 되면 결국 남에게 피해를 주고 상처를 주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사실을 분명하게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나를 죽이는 제사를 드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생각에 같이 해야 하는 것이죠. 따라서 피 흘려 죽는 제물과 함께 나 자신도 죽음으로써 새로운 생명을 간직한 자로 새롭게 태어나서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